과연 이 마을엔 계수나무가 많을까요? 계수나무 밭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러 가보실까요? 이름의 뜻은 무엇인가요?
이 원래는 반월이라고 했었는데 계수나무 계자 밭이 많아서 밭전자. 이게 계수나무의 그 반달이잖아요. 그것이 반달로 반월을 없애고 계전이라고 지었대요. 옛날에 어르신들이.
신라왕 김알지의 후손인 김광의 육대손 김선식이 약 천칠백 년경 전남 담양군 금성면 상신기에서 거주하다 이곳에 정착하면서 마을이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경주 김씨. 약 임실에서 살으시다가 팔대조 할아버지께서 전라남도로 이사를 왔어. 여기가 전라북도고 전라남도고 경계요. 거기서 살으시다가 우리가 어렸을 때 들을 적에는 이백난리라고 했는데, 이백난리가 와서 천팔백칠십 년도에 일로 피난을 오셨대. 일곱 가구가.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역사가 이제 한 백오십 년, 백오십 년 터요. 그 전에 인구 많을 때는 한 삼십이, 삼 호까지 되었었죠. 이제 지금 시대는 전부 객지로 나가버리고 이러니까 지금 현재 한 십삼 호, 이십, 한 칠, 팔 명 되거든요.
야트막한 동산처럼 동네를 감싸안은 나무들이 숲을 이루고 있네요. 마을 안에는 우물도 있고요. 이곳은 옛날 우물을 현대식으로 개조하여 물을 길었던 곳입니다. 현재 이곳을 이용하시는 주민이 있나요?
지금은 그다지 활용은 안 하고 있죠. 지금 광역 상수도를 먹고 있기 때문에 이제 지금 이제 우물은 지금은 사용을 그다지 하지 않아요.
동네 아낙들이 빨래를 하며 오손도손 담소도 나누며 나름 스트레스도 풀었던 곳이죠.
수도작이죠. 예. 아주 높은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이 친환경을 하면 물이 첫째 물이 있어야 한디 물이 없는데 물을 해소를 하려고 제가 십사 년도부터서 전체적으로 친환경이에요.
아, 요런 나락 농사 지었지요.
그래도 남부럽지 않게 배농사도 크게 한번 지었고 지금은 현재는 복숭아 농사를 많이 짓고 있습니다.
마을 분들의 이야기도 들어봐야겠죠.
그 어려운 시대에서도 그때 어르신들이 후손을 위해서 학업에는 하던 어르신들이 충실히 했었습니다. 육십 년대에 설립이 되어 있는데 그때는 인구가 많으니까 맞아 분교로 되어 있었어요. 본교가 여기서 한 오 킬로미터. 근데 본교 학생들은 그때 천칠백, 팔백 명 되, 돼 있기 때문에 이제 분교를 해가지고 이거 다 육십 년대에 학교를 지었어요.
가지고 한 십팔 년, 십팔 년 동안 유지하다가 지금 인구가 감소되어 버리니까 폐교되고 그대 요양병원으로 바뀌어 있죠.
<clears throat> 시골이다 보니까 굉장히 쉴 게 많아요. 음. 도로가당에 잡초도 피고 음. 우리 다른 마을에 비해서 우리 마을은 공동 우물을 보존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그 혹시나 또 차후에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고 그러니까 전기도 안 들어오면 그 물을 먹어야 하고 그러기 때문에 항시 해년마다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로 우물을 깨끗이 청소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 마을에서 언제부터 사셨나요?
이 마을에 온 지는 지금 한 사 년 됩니다.
여기가 외갓집인데 팔십사 년도에부터 살고 있습니다, 지금.
한 사 년 차 돼요.
예, 다섯, 너입니다. 예, 아들 셋에다가 딸 하나입니다.
다섯 명인데 이남 삼녀.
저도 다섯이에요, 다섯. 예. 아들 셋, 딸 둘.
아들 둘, 딸, 딸 여섯이요.
아들 삼형제, 딸 형제, 오남매.
아, 집에 불행한 일을 겪어서 집사람이 우울증하고 이래 공황장애가 와가지고 도시에서는 사람들하고 어울릴 수가 없으니까 이 촌으로 오면은 집사람이 이제 좋아질 거라고 그래 주, 주변 사람들이 얘기해서 왔습니다. 아, 너무도 포근하고 사람, 예, 여기 계신 어르신들이 이렇게 항상 웃으시는 얼굴로 이렇게 뵙고 일하니까 저도 너무 좋고 집사람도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특히 희망사항이라고 할 건 없고 그대로 현 상태 인심 좋고 그렇게 잘 유지했으면 욕심 부리지 않고 행복하게 전부 다 잘 사는 것이 좋지요.
이 공기 좋고 물 좋은 데서 하여튼 오래오래 몸 건강히 건강하게 살아주시기 바랍니다. 주민들.
어, 잘 해드리는 것도 없습니다만은 어, 참 친절히 대해주시고 아껴주시고 생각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모든 일이 있으면 최선을 다해서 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계전마을 주민들 여태까지 일을 많이 하고 열심히 살았으니까 앞으로 편안하게 즐겁게, 사, 즐겁게 삽시다.
나같이 다 건강해 갖고 남한테만 다 오래오래 살면 고맙겠습니다.
이 양반만치만 이렇게 건강하게 살다 돌아가시면 다 행복이요. 이거 아주 건강한 양반이요.
예, 건강하고 뭐다 다 허무하고 삽시다.
동네 양반들 나 반갑게 해주시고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처음 올 때는 무지하게 불안했는데 항상 웃어주시고 이렇게 다정하게 대해줘서 마음이 너무도 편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오래오래 장수하십시오.
계전마을에 계수나무는 없지만 오손도손 어르신들이 서로 돕고 이해하며 사는 마을입니다.
계전마을 화이팅!
계전마을 화이팅!
계전마을 화이팅!
화이팅!
계전마을 화이팅!
화이팅!
이제 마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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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전마을 화이팅!
계전마을 화이팅!
계전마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